매번 똑같은 스코프가 지겹습니까? 적외선을 감지하는 열화상 스코프로 합법적 ESP를 사용하고 싶습니까? 핵한테 당하던 나날들이여 이제는 안녕. 열화상 스코프가 있습니다.
열화상 스코프.
맨날 똑같은 스코프가 지겹다고요? 캐릭터의 열을 감지하는 열화상 스코프로 곳곳에 숨어있는 적들을 핵처럼 찾고 싶다고요? 이 열화상 스코프는 기존의 조준경과는 다르게 사물이 방출하는 적외선을 감지하여 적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게임할 때 제일 열받는 경우가 뭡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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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치킨이라곤 배달앱에서 쿠폰 할인을 적용하여 히히 치킨은 싸게 먹는 게 제맛이지 라고 위안하며 먹는 게 다인 우리에게 어쩌다 간혹 한번 로또 5등 당첨이 되는 확률처럼 치킨을 우연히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와도 제 위치를 귀신같이 알고 공격하는 핵 때문에 Alt F4를 연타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아닙니까? 우리 열화상 스코프는 연막 속에 있는 적들과 치코리타를 하고 있는 자연 친화적 적들을 단번에 찾게 해주므로 돈까지 주고 구매하여 게임 문화를 망치고 있는 핵쟁이들과 당당하게 맞서 싸울 수 있을 깁니다. 오, 무반동 파츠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우클릭으로 스코프를 여는 순간 8, 90년대 오락실 게임 같은 느낌의 흑백화면 픽셀로 추억 소환까지 해줄 수 있을 깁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그 당시 감성을 잘 구현해냈으면 총알 궤적 따위 보이지도 않고 적의 피가 튀겼는지 안 튀겼는지조차도 구분이 안 되는 아날로그적 화면까지 구현해냈다 아닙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열을 감지할 수 있는 열화상 스코프로 어둠에 숨어있는 적과 연막 속에 숨어있는 적, 풀숲에 숨어있는 적들의 열은 감지할 수 있으나 화염병과 같은 불의 열은 전혀 감지할 수 없게 만들어 현실 고증은 개뿔 8, 90년대 오락실 게임의 기술력까지 그대로 재현해냈다 아닙니까?
오, 오, 모임 모임. 오, 불 안 보이는데.
<laughs>
열감지 못하는 열화상이다.
열을
자, 그러면 우리 열화상 스코프로 옛 감성을 한번 체험해보러 가봐야겠죠? 열화상 스코프는 아직 시범 단계로서 1월 11일 월요일까지만 비켄디의 월광맵에서 테스트해볼 수 있는데 오늘은 분위기에 맞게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를 배경음악으로 사용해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방금 불투명해지는
첫 판은 시옷 발음이 취약한 배그정보 루오피스님과 듀쿼드로 칸트라를 향했습니다.
화염병이랑 연료통이랑 먹어놔서 그 화염 테스트 해봐야겠다. 열감지.
칸트라를 샅샅이 뒤졌으나 역시나 열화상 스코프는 나오지 않았고 스쿼드 모드이긴 하지만 이래봬도 배그 유튜버 2명이니 차라리 적들을 잡아서 열화상 스코프를 찾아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침 이동 중 차량을 갈아타던 찰나에 적들이 공격을 걸어왔고 2명의 배그 유튜버는 유튜브 각을 위한 희귀 아이템을 찾기 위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중간에 서 있네.
잡아야겠다. 아, 이거 스쿼드
끄.
한 스쿼드 정도는 가뿐하게 잡아낼 수 있었고 4명의 적 중 3kill을 하는 활약을 펼쳤지만 열화상 스코프는 루피스님이 선수를
있다 있다 있다
있다고?
쳤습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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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4배율 열화상 스코프. 오.
근데 여기 내가 다 잡았는데 본인이 뭐.
오, 역시 파밍 먼저.
크리스마스에 선물이라도 받은 것 마냥 신기해하며 구경을 하던 성인 남성들은 직업병을 못 버리고 썸네일 각을 보기 바빴고 드랍률이 낮아 이번 판이 마지막으로 열화상 스코프를 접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루피스님에게 빌려 직접 열화상 스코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느낌 있어.
오, 오, 눈 아픈데.
그다음 연막안.
아, 연막.
오!
뭐예요? 연막 안에서?
오! 춤춰보셈.
이모트!
추고 있어요?
예.
아, 아직 법지의 기술은 그 정도는 아닌 걸로.
아.
열화상 스코프를 다시 돌려받은 루오님은 멀리 있는 적을 발견하게 되고
오, 아, 열감지로 이게 보이는구나, 멀리 있는 애들이. 열감지로 보고 8배율로 때리면 되겠구만.
우리 뒤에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적에게 죽고 말았습니다.
뒤에 더 있지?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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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클 박, 서클 박. 아, 깐생.
아, 거의 다, 아, 잡았는데.
이럴 거면 내가 들고 있을걸. 멀고도 어두운 연막 속에 있는 적을 8배율을 포기하고 장착한 열화상 스코프로 손쉽게 발견할 수 있었지만 내 총알 궤적이 보이지 않아 감성으로 쏴야만 했고 자기장에 들어가다 갑자기 등장한 적과 마주치게 됩니다.
이거 내 탄이 안 보이네. 잠깐만. 이럴 때 열화상 스코프를 이용하여 하얀색이 머리가 나오는 순간 바로 뚝배기를 날릴 수 있는 그런 마력의 스코프. 죽었나 보다. 경박사, 경박사. 열화상 스코프를 꺼내는 순간 저기 경박사를 해볼 수밖에 없는 마력의 스코프. 나는 임마 볼 수 있다.
오, 오, 옆에 오른쪽.
너도 볼 수 있니 혹시? 우리 서로 같이 보는 거야? <laughs>
<laughs>
아, 같이 보는구나.
도르메무. 다음 판은 구 배그낚시 크리에이터 현 어몽어스 크리에이터 쌀타님과 3코드로 진행해봤습니다.
아, 정말
이번 판은 열화상 스코프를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었고 어몽어스 크리에이터에게 신문물인 열화상 스코프를 지어주기 위해서 빠르게 적들을 잡으러 나섰습니다.
나 바로 먹었어. 바로 먹었어.
적의 시체에서 열화상 스코프를 찾을 수 있었고 팀원 모두가 열화상 스코프를 갖게 되었으나 우리 루피스님이 또 사망.
있다, 있다. 사장님 이거 먹어.
아, 물론 중간에 활약을 좀 펼쳤지만 제 유튜브니까 통편집. 남은 팀원은 어몽어스 크리에이터 쌀타님밖에 없으니 저의 책임감은 막중해졌고 마시멜로 뒤에 숨어있는 적에게 연막으로 시야를 가려 공격을 가했습니다.
불날러.
와, 이거 사기네. 연막 그냥 투척해버리네. <laughs>
걔 잡았어. 마시멜로 잡았어. 아!
어느새 남은 적은 쌀타님과 저를 제외한 6명. 쌀타님은 차를 이용하여 각을 벌렸고 넓은 포지션으로 적들과 대치했습니다.
여기 연막 안에 이거 좋네. 연막 안에 진짜 다 볼 수 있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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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까면 다 보여?
근데 문제는 내 총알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
일단 저기 살아있는 것 같아요. 위에 연막 있는 애.
있어, 있어. 거기 두 명?
남은 적은 3명이었고 언덕 위에 적들 2명을 확인했으니 나머지 1명의 공격을 대비해 연막으로 오른쪽 시야를 가렸습니다.
오른쪽에 잡았나? 오른쪽에 있나 없나 모르겠네. 오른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하나가 올 것 같은 느낌이다.
이제 어차피 내려와야 되네.
자기장의 위치는 쌀타님에게 잡혔고 열화상 스코프로 치킨을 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와야 돼. 우리한테 사장님. 연막, 아니 저 위에.
위에 애들 깝죽거린다.
다 보여.
사이타님 죽으면 안 돼. 사이타님 자리 지켜야 돼 무조건.
쌀타님을 걱정하는 척하며 간절하게 유튜브 각을 도와달라는 저의 외침이 통한 걸까요? 구 배그낚시 크리에이터의 실력을 여지없이 볼 수 있었고,
뛴다 애들.
야, 연막 다 보여 그냥.
오른쪽에 없네? 아, 오른쪽에 있다. 이제 왔다. 아, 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쌀타님을 미끼로 하여 마지막 킬까지 해낼 수 있었습니다.
나이스.
자, 이렇게 치킨까지 먹을 수 있었고, 이번 영상을 만들며 연막이고 뭐고 이것만 있으면 쉽게
됐어.
팡 영일이 나이스겠는데?
치킨까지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야.
여러분들은 없는 친구? 사용만 해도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환불 요청으로 인해 열화상 스코프 환불 방지 영상을 한 번 더 찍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력의 스코프. 지금 당장 구매하이소. 구독 안 누르고 뭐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좀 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